되게 오랜만에 복권을 긁습니다. 꽤 오래된 복권인데 제가 그동안 사놓고 긁지 못했습니다. 1등은 물 건너간 것 같고요. 어쨌든 한번 긁어보려고 합니다. 행운의 숫자 8번. 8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오래돼가지고 긁혀지지가 않습니다. 아, 씨. 오! 10,000원! 10,000원 됐다. 와, 씨. 오랜만에 긁은 복권에서 10,000원이 당첨됐습니다. 보세요. 행운의 숫자 1번. 꽝이죠. 행운의 숫자 2번. 2번 나왔어요. 당첨 금액은요, 1,000원입니다. 행운의 숫자 2번. 나왔다. 당첨 금액은요, 1,000원. 8번. 8번입니다. 꽝입니다. 꽝. 그 다음 행운의 숫자는요, 5번입니다. 꽝. 그 다음 행운의 숫자는 8번. 꽝이죠. 그 다음 행운의 숫자 2번. 꽝이죠. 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 8번이죠.
꽝. 그 다음 행운의 숫자 2번입니다. 나왔다. 2번. 과연 당첨 금액은요? 1,000원. 자, 그 다음 2번이에요. 또. 꽝. 그 다음 행운의 숫자 1번. 꽝. 그 다음 4번. 꽝입니다. 그 다음 행운의 숫자 7번. 꽝. 행운의 숫자 3번입니다. 꽝이죠. 마지막 한 장. 행운의 숫자는 5번. 8, 5번. 당첨 금액은 1,000원. 그 다음 행운의 숫자 1번. 이번엔 없을 거예요. 네. 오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총 20장 정도 긁은 것 같은데, 오늘은 총 18장을 긁어봤는데요. 꽝이 12장, 그리고 당첨된 것이 5장이에요. 그 중에 1,000원짜리가 하나, 둘, 셋, 오. 숫자 2번으로 총 3,000원이 됐고요. 그 다음에 5번으로 하나, 4,000원에다가 14,000원. 오, 우선은 총 18,000원 구입한 복권 중에 총 14,000원이 당첨되었고요. 이거는 사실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게 번져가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뭐 2천만 원이겠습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혹시 몰라가지고 요 QR코드로 한번 편의점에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랜만에 긁은 스피또 1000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